안녕하세요, 캡스톤 실무자입니다. 우리는 컨텐츠를 기획하는 단계에서 레퍼런스도 많이 찾아보고 이전에 저장해놓던 여러가지 아카이빙 자료들을 꺼내서 이를 토대로 컨텐츠를 기획하곤 합니다. 그런데 보통 이러한 과정을 거칠 적에 우리는 아카이빙된 자료를 별도로 분류하고 거기서 내 컨텐츠의 레퍼런스로 삼을 자료들을 따로 꺼내서 정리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기획이 진행되곤 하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워크플로우는 저장된 자료를 꺼내보는 행동과 컨텐츠를 기획하는 행동이 따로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번거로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합친, 즉 아카이빙 보드와 컨텐츠 기획 보드를 한대로 합친 노션 템플릿을 사용해서 이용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제작한 이 노션 템플릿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화면 보면서 내용 이어가 보도록 하죠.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내용이 오늘 소개드릴 템플릿입니다. 참고로 오늘 소개드리는 템플릿에 적용된 자동화 기능은 상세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제 이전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도 여러 차례 소개드리기도 했고 실제로 템플릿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노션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생략을 하는 거고요. 만약에 그래도 좀 설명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부터는 자동화에 대한 설명도 추가로 좀 녹여서 컨텐츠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상단에 위치하여 있는 요 내용은 크리에이터 리스트입니다. 이 리스트는 콘텐츠를 협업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이나 팀장급 직책을 가지시는 분들이 담당자를 지정하고자 할 때 사용하기 좋으라고 만들어 두었고요. 이후 소개드릴 기획, 제작 단계에서도 요 내용은 활용이 되게 됩니다. 이 공간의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름 입력을 해주시고 주특기 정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내용이 새롭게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이콘 추가나 이런 부분들을 넣어주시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중요한 아카이빙 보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아카이빙 보드는 사용자분들의 활용에 따라서 튜닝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무드보드라는 방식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 두었지만 여러분들의 니즈에 따라서 뭐 디자인 리소스라든가 영상 자료 이런 내용들을 추가, 변경, 수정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마찬가지로 새 페이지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내용을 적어줍니다. 간단한 내용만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내용을 적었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는 종류, 무드, 추천 사용자 이런 것들을 쭉 입력을 해주시고요. 내용에다가 페이지 내용에 이런 식으로 이미지나 소스들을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위쪽 상단에 보면은 보기 탭들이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클릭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분류를 제가 다 따로 해놨어요. 그래서 어떤 무드 혹은 어떤 용도로 이용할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해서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숨김 표시라고 있습니다. 이 숨김 표시 보시면 지금 무드가 고급스러움인데 여기에는 이렇게 전등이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죠. 근데 여기서 숨김 표시를 누르게 되면 여기서도 같이 사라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숨김 표시를 따로 만들어 놓은 이유는 아카이빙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좀 철이 지냈다거나 혹은 트렌드가 한참 지난 그런 것들도 함께 추가가 되게 될 텐데, 그러한 내용들은 삭제를 하기보다는 숨김 표시 버튼을 클릭을 해서 리스트에서 제거하고 이 무드보드를 활용하시는 것이 조금 더 효과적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쌓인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제는 컨텐츠를 제작을 해봐야겠죠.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것은 이 하단에 프로젝트를 새로 하나 이렇게 띡 하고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를 하나를 이렇게 띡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서 내가 이번 상세 페이지에 좀 심플함을 추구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무드보드에 연결된 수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그 중에서 레퍼런스로 삼을 만한 내용을 기획자료에 사용하기라고 하는 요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요, 이렇게 하나가 아래로 복사가 돼서 넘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위 항목 열어주고 옆으로 이렇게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일정 넣어주시고 상태 확인해 주시고 용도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무드보드에서 활용할 소스들을 기획자료로 옮기고 컨텐츠를 전체적으로 기획하고 제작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요 과정을 단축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런 방식을 활용하게 되면 제가 이전에 찾았던 그리고 신규로 찾는 내용들을 아카이빙하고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면 물론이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아카이빙된 자료를 바탕으로 컨텐츠를 기획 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까지 제가 앞서 소개드린 아카이빙, 무드보드, 그리고 컨텐츠 기획까지 이것을 한데 어우를 수 있는 노션 템플릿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템플릿을 직접 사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신청서 작성 시에 템플릿 코드 번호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 코드 번호는 반드시 지금 자막에 나와 있는 요것 그대로를 입력을 해서 작성을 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가 정상적으로 발송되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컨텐츠 제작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전 캡스톤 실무자입니다. 감사합니다.